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어 조던 사 Bred입니다. 에어 조던 사의 삼십 주년을 기념해 오지들 중 가장 멋진 Bred가 출시되었습니다. 전시용은 구했으나 제 사이즈의 신발은 아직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전시용 신발이 작아서 영상에서 더 멋지게 보이긴 해요. 신발이 작아서 그런가? 어, 어쨌거나 이제 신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에어 조던 사의 디자인 목표는 에어 조던 쓰리와 완전히 달랐다고 합니다. 에어 조던 쓰리는 아름다움을 안고 태어난 걸작입니다. 그것과 다르게 팅커 햇필드는 퍼포먼스 향상에 포커스를 맞추어 이 신발을 디자인했죠. 퍼포먼스 향상을 중시하게 되면 디자인이 전작에 비해 떨어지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이 신발을 좋아하지만 처음 출시되었을 때 이 신발이 굉장히 못생겨서 싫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당시 소비자들은 신발을 싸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소비자들의 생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했습니다. 새로운 시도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팅커 햇필드는 overmolded mesh를 만들었습니다. mesh 위에 플라스틱 그물망을 덮었습니다. 납작한 신발끈이 통과하는 플라스틱 디테일도 추가했습니다. 신발 혀에는 전설적인 점프맨 로고가 자리합니다. 신발 혀의 flight 단어는 에어 조던 사 시리즈에만 있다고 합니다. 검정 신발의 빨간 점프맨 로고는 강렬합니다. 신발혀 안쪽에는 에어 조던이 거꾸로 붙어 있습니다. 처음엔 가품인 줄 알았죠? 신발 뒤에는 조던 사의 오리지널을 떠올리게 해주는 Nike swoosh 디테일이 있습니다. 조던 사의 오리지널 colorway들만 이 Nike swoosh가 있다고 합니다. 디테일도 정말 좋지만 합성 피혁인 durabuck으로 인해 신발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색상은 짙은 검정색이죠. 중창과 밑창은 복합적으로 구성되었습니다. cushioning foam도 있고 에어도 있고 고무 밑창도 있습니다. Visible air가 뒤쪽에 있습니다. 하지만 밑창의 앞부분에도 에어솔이 숨어있다고 합니다. 또한 빨간색의 점프맨 로고와 별 모양의 밑창 디테일이 인상적이군요. 신발의 기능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납작한 신발끈과 아일렛 근처에 플라스틱 디테일이 발과 신발을 고정시켜줍니다. 내부 안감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피팅이 잘 됩니다. 통기성은 좋지 않습니다. 통기성을 위해 여러 부분의 mesh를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효과적이진 않았죠. 부드럽고 푹신한 깔창이 있지만 고무 outsole로 인해 딱딱함이 느껴집니다. 접지력을 높이기 위해 헤링본 패턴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신발에 flex 홈이 있습니다. 멋짐 뿐만 아니라 스토리를 담고 있는 신발입니다. 아름답고 의미 있는 작품이죠. 또한 iconic합니다. 반바지, 블랙진, 레깅스 어떤 옷이든지 잘 어울립니다. 딱딱하고 통기성이 안 좋지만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하기 전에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발매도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소장용으로도 좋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